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안개가 낀 가운데 비구름이 접근하면서 서쪽 지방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해상에는 남풍이 불어오면서 제주도를 비롯한 남해상부터 바람이 조금씩 강해지고 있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아직 일에서 이 미터로 관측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서해 먼바다와 제주도를 비롯한 남해 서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되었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풍랑특보는 저기압의 이동과 함께 전 해상으로 확대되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울산항은 안개 낀 하늘에 낮 최고기온은 영상 십팔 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관측 지점에서는 남풍 계열의 바람이 불면서 울기등대를 제외하고 초속 구 미터 내외의 다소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울산신항 항만 부위에서 유입하고 영 점 오 미터로 아직까지는 낮게 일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는 내일 새벽까지 계속되겠는데요. 다소 많은 양의 비를 뿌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비와 함께 천둥번개를 동반한 돌풍이 예상되고 있어 정박 중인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 초속 십오 미터에 달하는 남풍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가시거리가 매우 짧아질 것으로 보이니 입출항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 서해와 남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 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